안녕하세요. 교육학과 김승윤입니다. 지금부터 차별기능 문항 추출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먼저 차별기능 문항의 정의를 알아보고 다음으로 멘텔엔젤 방법, 라주 방법, SIB 테스트를 중심으로 차별기능 문항의 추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차별기능 문항에 대한 연구와 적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차별기능 문항의 정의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그 배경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난 이십 년간 여러 가지 검사에서 집단 간의 차이, 즉 성별, 인종, 사회 계층 차에 대한 논쟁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인 논쟁으로 젠슨의 백인 지능 이론이 있습니다. 젠슨은 백인의 지능 점수가 흑인의 지능 점수보다 일 표준 편차 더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인종 간의 지능 차에 대한 주장은 교육 측정 분야의 새로운 연구 과제를 낳았는데요. 지능을 측정하는 검사 도구가 흑인 집단과 백인 집단의 공정한가를 확인한 뒤에 어, 집단 간의 비교가 가능하기 때문에 검사와 문항의 편파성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전개되었습니다. 그 결과 교육과 고용 검사는 일반적으로 백인 중산층에 유리하게 제작되었다는 주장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현대사회에 들어서면서 검사나 문항의 공정성 문제는 교육심리 측정학적 측면 또 윤리적 법률적 측면에서 더더욱 중요한 문제로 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검사나 문항의 편파성 문제를 개념적 수준에서 벗어나 어, 검사에서 편파성 문항을 추출하는 방법들을 고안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편파성 문항이란 같은 능력 수준을 가진 피험자들이 그들이 속한 집단의 특성 때문에 문항의 답을 맞힐 확률이 다른 문항을 뜻합니다. 또 차별기능 문항의 정의를 살펴보면 피험자의 능력이 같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속한 집단의 특성 때문에 문항의 답을 맞힐 확률이 다른 문항입니다. 두 가지 용어의 정의가 거의 비슷해 보이지만 집단에 따라서 문항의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요즘에는 문항 편파성이라는 용어보다는 차별기능 문항이라는 용어를 더 많이 사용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차별기능 문항을 문항 특성 곡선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 일 번 문항 그래프는 모든 집단에서 문항의 답을 맞힐 확률이 같으므로 비차별 기능 문항입니다. 반대로 이 이, 삼 번 문항은 집단에 따라 문항의 답을 맞힐 확률이 다른 문항 특성 곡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별 기능 문항입니다.
차별기능 문항 중에서도 이 이 번 어, 문항은 A 집단 피험자들이 B 집단 피험자들보다 이렇게 일률적으로 문항의 답을 맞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균일적 차별기능 문항이라고 합니다. 어, 이와 달리 삼 번 문항의 경우를 보시면 두 문항 특성 곡선이 교차하는 이 능력 수준의 점까지는 A 집단의 피험자들에게 이렇게 쉬운 어, 문항이고 이 교차점 이상에서는 B 집단 피험자들에게 쉬운 문항이기 때문에 어, 이것을 비균일적 차별기능 문항이라고 부릅니다. 또 차별기능의 정도는 문항 특성 곡선 간 넓이에 비례합니다. 즉, 문항 특성 곡선 간 넓이가 넓을수록 차별 기능이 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차별기능 문항의 추출 방법은 크게 고전검사 이론에 기초한 방법과 문항 반응 이론에 기초한 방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고전검사 이론에 기초한 추출 방법에는 클리어리와 힐튼의 분산 분석 방법, 앵고프와 포드의 변산, 변환 난이도 방법, 카밀리의 방법, 멘텔-헨젤 방법, logistic 회귀 분석 방법, logistic 판별 분석 방법이 있습니다. 문항 이론에 기초한 DIF 추출 방법은 문항 모수치 비교 방법, 문항 특성 곡선 간 넓이 추정 방법, SIB 테스트 방법, 어, 다국적 라시 모형 방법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번 발표에서는 이 중에서도 대표적인 세 가지 멘텔-헨젤 방법, 문항 특성 곡선 간 넓이 추정 방법, SIB 어, 테스트 방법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추출 방법은 고전 검사 이론에 기초한 멘텔-헨젤 방법입니다. 멘텔-헨젤 방법은 두 집단의 기능을 달리하는 문항을 추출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따라서 이 MH 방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두 집단이 존재해야 하는데 어, 한 집단을 연구 집단이라고 하고 또 다른 집단을 참조 집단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피험자들을 원점수에 따라 제이 개의 집단으로 구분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삼십 점 만점의 검사가 있다면 원점수는 영 점부터 삼십 점까지 있으므로 서른한 개의 집단이 될 수 있습니다. 제이 개의 집단이란 연구 집단과 참조 집단의 능력 수준이 같은, 즉 원점수가 같은 집단을 의미합니다. 왼쪽의 그림은 원점수가 제이 점수, 제이 점수인 집단에서 어, 연구 집단 또는 참조 집단이 해당 문항의 정, 해당 문항을 어, 맞췄는지 틀렸는지 여부를 나타낸 이 곱하기 이 분할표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어, 어떤 문항이 만약에 차별 기능을 하지 않는다면 제이 점수를 얻은 피험자들 중 이 참조 집단에서 그 문항의 답을 맞춘 비율이나 연구 집단에서 그 문항의 답을 맞춘 이제 피험자의 비율이 같을 것입니다. 더 확장해서 생각해 보면 특정 제이 점수가 아니더라도 어, 모든 어, 점수 수준에서 두 비율이 같다면 이 문항은 차별적으로 기능하지 않는 좋은 문항이 됩니다. 만약 이 두 비율의 차이가 있다면 각 제이 점수 수준에서 정답 비율의 차이를 계산해야 합니다. 어, 다음으로는 어, 라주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러드너의 방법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드너의 방법은 두 문항 특성 곡선 간의 넓이를 계산할 때 능력 범위를 제한해서 그 능력 범위를 같은 간격으로 세분한 뒤 각기 다른 문항 특성 곡선에 의한 답, 문항의 답을 맞힐 확률의 차와 그 다음에 세분한 능력 수준의 간격을 이렇게 어, 곱한 다음에 제한된 능력 범위 안에서 모두 더해서 계산합니다. 어, 이러한 방식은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구분구적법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러드너의 방법은 능력 범위를 제한하고 그 능력 범위를 급간으로 구분하는 인위적인 조작을 가하기 때문에 어, 정밀성이 떨어진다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라주는 수리적으로 문항 특성 곡선 간의 넓이를 계산하는 공식을 제안합니다. 라주 방법은 문항 특성 곡선 간의 넓이를 적분에 의하여 추정하는 방법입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균일적 차별기능 문항, 비균일적 차별기능 문항 모두 두 집단의 문항 특성 곡선 간 넓이를 다음 공식에 의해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호화 면적과 비부호화 면적이 있는데요. 비부호화 면적은 문항이 결과값이, 어, 문항이 결과값이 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참조 집단과 연구 집단 중 어느 집단에 유리한가에 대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와 달리 비부호화 면적은 집단과는 상관없이 관계없이 차별 기능 정도에 대한 분석을 하기 때문에 위에 공식을 보시면 비부호화 면적에는 절대값이 쓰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부호화 면적은 비균일적 차별 기능 문항일 때 적용합니다. 에스에이와 유에이를 추정함에 있어 문항 반응 모형은 일 모수, 이 모수, 삼 모수 모두 적용 가능하지만 삼 모수 문항 반응 모형을 적용할 때는 어, 문항 추측도를 하나로 고정해야 한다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라주는 피험자들이 많이 몰려있는 능력 수준 구간에서 나타나는 차별 기능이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에 주목했는데요. 피험자들이 많이 몰려있는 능력 수준 구간에 가중치를 부여해서 능력 수준 분포 차이를 고려한 문항과 검사의 차별 기능 추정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이를 이제 디에프아이티라고 하는데요. 이는 이전의 라주 방법에서 문항 추측도를 고정해야 했던 한계를 극복해냈다는 점에서 기존의 면적 측정법보다 개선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에프아이티에는 검사와 문항의 차별기능 정도를 나타내는 세 가지 차별기능 지수인 차별기능 검사, 보상적 차별기능, 비보상적 차별기능이 있습니다. 차별기능 검사는 전체 검사의 차별기능 정도를 반영한 지수이고, 보상적 차별기능과 비보상적 차별기능은 문항 수준의 차별기능 지수입니다. 어, 먼저 차별기능 검사는 음, 문, 연구 집단과 참조 집단 피험자의 진점수, 즉 어, 검사 특성 곡선이 다르면 검사가 차별 기능을 한다고 평가합니다. 문항 수준에서 차, 나타난 차별 기능을 차별 기능 문항이라고 하듯이 전체 문항의 합, 즉 검사 수준에서 차별 기능을 나타내면 차별 기능 검사라고 합니다. 피험자의 능력이 같더라도 속해 있는 집단의 특성에 따라서 어, 진점수가 다르게 나타난다면 이 검사는 차별 기능을 하는 검사가 되는 것입니다. 즉, 차별기능 검사는 전체 검사 수준에서 차별기능의 정도를 파악할 수 있고 모든 피험자의 능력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추정합니다. 여기서 연구 집단 피험자 능력의 기대값, 즉 어, 평균값은 가장 많은 피험자가 몰려있는 능력 수준 분포를 반영하는 가중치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보상적 차별기능 지수는 양수와 음수의 차별기능 지수들이 있으면 서로 상쇄되는 성격인 보상성을 가지며 어, 보상적 차별기능 지수의 총합은 방금 말했던 차별기능 어, 검사 지수와 같습니다. 또한 보상적 차별기능 지수는 어, 문항 수준의 차별기능이 전체 검사의 차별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기 위해서 문항과 검사의 어, 공분산을 지수에 반영한다고 합니다. 비보상적 차별 기능은 오직 차별 기능의 양 그 자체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참조 집단과 연구 집단의 문항 특성 곡선 간 차이를 이제 제곱합니다.
다음으로는 SIB 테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IB 테스트는 비모수적 방법으로 각 능력 수준에서 문항 수행을 결정하기 위해 수학적 모형을 사용하지 않고 단순히 각 수, 능력 수준에서 관찰된 문항 수행을 집단마다 고려하는 방식인데요. 어, 문항군에서의 차별기능 문항이 없어질 때까지 체계적으로 차별기능 문항을 제거하는 과정을 반복해서 차별기능 문항을 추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동일한 잠재 능력 수준에서 피험자들을 대응하는 회귀선 교정 방법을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SIB 테스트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검사 문항들을 대응 하위 검사와 연구 하위 검사 또는 문항으로 어, 분리합니다. 그 뒤 각 참조 집단과 연구 집단에 속하는 피험자들은 대응 하위 검사 점수에 따라 제이 개의 그룹으로 나눕니다. 마지막으로 대응 하위 검사에서 같은 점수를 갖는 참조 집단과 연구 집단의 피험자들의 어, 연구 하위 문항에 대한 그 수행을 비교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차별 기능 문항에 대한 연구와 적용입니다. 차별 기능 문항 추출 방법에 대한 타당성 연구, 새로운 차별 기능 문항 추출 방법에 대한 연구, 그리고 차별 기능을 하는 오답지에 대한 분석 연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별 기능의 원인에 대한 연구 등 어, 굉장히 차별 기능 문항에 대한 다양한 연구들이 국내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우 어, 수많은 검사가 지금 시행이 되고 있고 또 각 검사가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예를 들면 대학 진학을 위한 검사, 사회 진출을 위한 각종 자격 검사는 한 개인의 인생에 직접적으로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사회에서는 검사의 공정성에 대한 문제와 담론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차별기능 문항에 대한 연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 검사의 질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속 차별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과학적으로 공헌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차별기능 문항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가져 차별기능 문항의 제작을 미연에 방지하고 또 과학적인 방법에 의해서 차별기능 문항을 제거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